신형입니다. 이번에는 사육실을 한번 보여드릴게요. 사육실 안에 어떤 생물들이 있는지 자, 보도록 할게요. 자, 여기는 사육실입니다. 자, 여기 보시면 이렇게 유충병이 쫙 있죠. 이거는 장수풍뎅이가 들어있는 유충병입니다. 자, 이렇게 번데기가 이렇게 방을 지었을 때 이렇게 번데기를 흔들거나 이렇게 하면 안 됩니다. 그대로 잘 놔두면 한 20일 정도면, 얘도 한번 볼게요. 애들 번데기 방을 역시 지었네요. 20일 정도면 우화를 하고요. 온도에 따라서 조금씩 차이는 날 수 있습니다. 다양하게 이렇게 생물들이 세팅이 되어 있는데 한번 볼게요. 얘는 N1 9월 9일 글씨가 악필입니다.
뭐 이것은 내용인즉 어쩌고 저쩌고 잔뜩 써놨는데 그것에 대한 과인의 답은 이렇소.
Don't let me leave, Murph!
이렇게 애벌레가 지금 사육통 안에 생긴 걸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N을 넓적사슴벌레라서 그냥 N이라고 했고요. 이거는 자 보세요. K1 역시 왕사슴벌레가 산란을 제법 많이 했네요. 자, 이 사육통 바깥으로 보이는 게 여러분들 전부 다가 아닙니다. 이것도 역시 8월 6일날 세팅했는데 애벌레가 보이고요. 여기는 전부 왕사슴벌레네요. 전부 다. 요 곤충들을 이제 입병하는 작업들도 한 번씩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다양하게 이렇게 곤충들이 세팅이 되어 있습니다. 자, 또 뭐가 있나 볼게요. 여기 보시면 넓적사슴벌레가 안녕 하고 출연을 하고 있네요. 자, 이렇게 세팅을 한 거를 나중에 이제 병에다가 이런 식으로 하나씩 다 담는 작업이고요. 여기 리빙 박스엔 또 뭐가 들어있는지 한번 보도록 할게요. 여기 애벌레를 저번에 저희가 세팅했던 걸 모아놨는데, 자, 많이 있죠. 자세히 보시면 이렇게 똥도 보이고 거의 다 함령이 됐네요. 이제 얘네들도 분리 작업을 해줄 겁니다. 장수풍뎅이는 그렇게 심하게 하지 않아요. 잡아먹지 않습니다, 서로. 요것도 이제 넓적사슴벌레인가요? 애벌레들이 잔뜩 있네요. 이거 넙사 유충이네요. 넙사 유충 모아놨는데 이것도 빨리 분리 작업을 해야 될 것 같아요. 이렇게 해서 사육실을 한번 보여드렸습니다. 자, 여러분들도 곤충을 이렇게 작은 공간에서 많이 사육을 할 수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곤충 사육에 관심 있는 분들은 많이들 지렁이 판매 들어갑니다. <laughs> 여러분들 지렁이 판매 들어가요. 양질의 지렁이가 이게 요 딱 좋은 거네요. 대지렁이가 아니라 이거는 붕어들이 아주 환장하는 지렁이입니다. 야, 지렁이 바글바글하네요. 이거 지렁이가 있으면, 야, 이거 계속 나와요, 지렁이. 오! What? What the fuck? 자, 온도를 한번 볼게요. 자, 지금 실내 온도가 보시면 눈금이 어딨냐? 자, 잘 안 보이시네요. 자, 여기서 이렇게 한번 보일까요? 지금 온도가 잘 안 보이는데요. 아, 온도계가 고장이 났네요. 아, 아니네요. 보이네요. 자, 26도 정도 지금 되고 있습니다. 26도 정도 온도가 되고 있고요. 26도면 뭐 곤충들이 산란하기에는 아주 적합한 온도라고 할 수 있습니다. 역시나 마찬가지로 여기도 여기 리빙박스에는 꽃무지들이 산란을 열심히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유충 작업하는 거를 이따가 다시 한번 또 어떻게 사슴벌레는 애벌레를 어떻게 입병하는지 한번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자, 여기 지금 잡아온 곤충이 여러분들 있는데요. 자, 야생 개체입니다. 야생 개체. 자, 이 녀석들 제가 지금 담아서 보관했다가 다음 주 월요일날 아까 말씀드렸던 세 분께 택배비도 제가 쏩니다. 택배비까지 제가 선불로 해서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어디에 보내드릴 거냐면요. 자, 여기 보시면, 자, 여러분들 이거 간접 광고 맞습니다. 간접 광고. 자, 간접 광고 들어갑니다. 자, 간접 광고. 여기 보시면 습속 곤충마을, 습속 곤충마을이라고 글이 상호 나와 있고요. 자, 전화번호도 나와 있죠, 여러분들. 아, 유충을 뭐 당첨이 안 되고 키워보고 싶은 친구들은 여기다 주문하시면 되고요. 당첨된 친구들은 제가 보내드리도록 할 거예요. 저는 양심적으로 정말 세 분에게 꼭 보내드릴 거고요. 지금 담는 거 보여드릴게요. 자, 세 개. 자, 여기다가 그냥 보내는 게 아니에요. 자, 이 병에 대해서 잠깐 설명을 드릴게요. 자, 여러분들 이거는 원래는 버섯을 사육하기 위해서 만든 병이고요. 자, 제가 우리 친구들이 어떻게 하면 곤충을 관찰하기 편할까 싶어서 이 병을 투명하게 만들었어요. 그래서 투명한 병에, 자, 이 뚜껑이 포인트예요. 이걸 보내드리면 우리 친구들이 아저씨 이거 뚜껑 덮으면 곤충 죽는 거 아니에요? 막 이런 친구들이 있어요. 근데 아니, 안심하셔도 됩니다. 이 뚜껑이 저도 모르겠긴 한데 공기가 통하도록 설계가 되어 있습니다. 그러니까 꼭 덮어두세요. 꼭. 왜 이걸 열고 키우냐고. 열면 곤충 밖으로 나갈 수도 있고요. 톱밥이 말라서 애벌레들이 정상적으로 못 클 수도 있습니다. 그러니까 무조건 뚜껑은 덮어놓고 키웁니다. 공기 통하는 거예요. 지금 꼭 꼭 기억해 두셔야 됩니다. 자, 이제 톱밥을 담아서 애벌레를 넣은 거를 다음 주에 이제 보내드릴 건데요. 자, 이 수제 톱밥입니다. 저희가 직접 제가 직접 발효한 겁니다. 정성껏 만든 톱밥입니다. 이 톱밥 입자 한번 보십시오. 이 톱밥 기가 막히지 않습니까? 입자 한번 보여주세요. 이게 그냥 톱밥이 아닙니다, 여러분. 그냥 톱밥이 아니고 참나무 생톱밥에 여러 가지 재료가 들어가요. 아주 고먹이원, 뭐 예를 들면 뭐 미강이라든가 대두박이라든가 전부 사람이 먹을 수 있는 재료들입니다. 더 이상은 얘기 안 할 거예요. 왜냐면 그건 비밀이니까. 이렇게 톱밥을 가득 넣어드렸습니다. 자, 여러분들, 자, 이거 애벌레를 한번 넣어볼게요. 자, 애벌레를 넣습니다. 애벌레 투하. 자, 이게 이제 여러분들한테 갈 애벌레예요. 자, 바로 들어갑니다. 바로 한번 애벌레 좀 보여주세요. 자, 땅 파고 들어가는 모습도 여러분들이 한번 지켜보시면 되겠어요. 기가 막힙니다. 애벌레가 지금 땅을 파고 들어갑니다. 자, 여기서 또 간접 광고 또 들어가야죠. 간접 광고. 자, 간접 광고 유튜브는 내 마음이잖아. 내가 광고하고 싶은 대로 하는 거잖아, 그냥. 그렇지 않습니까, 여러분? 유튜브의 매력이 뭐겠습니까? 이렇게 업체 홍보하려고 열심히 노력하고 있는. 이야, 지금 많이 들어갔어요, 지금. 보세요. 쑥쑥쑥쑥 들어갑니다. 아주 건강한, 역시 와일드 개체가 곤충이 아주 건강합니다. 야, 이거 걸리는 친구는 기분 진짜 좋겠네. 이거 진짜 크네, 이거는. 야, 파고 들어갑니다. 자, 이제 뭐 이 정도 들어갔으면 들어갔다고 쳐야 돼요. 자, 이렇게 뚜껑을 덮어서 키워야 돼요. 덮어서. 자, 여기서 또 팁 하나 들어가는데요. 이 애벌레를 여러분들 겨울에 추우면 난방을 하죠. 난방을 할 거 아닙니까? 그러면 이 애벌레 방바닥에 두면, 방바닥에 놓고 키우면 어떻게 될까요? 밑에서부터 톱밥이 마르기 시작합니다. 그래서 살 수 없는 환경이 됩니다. 절대 겨울에 방바닥에 놓고 키우면 안 됩니다. 선반이나 TV에 보면 보통 집에 가면 거실에 TV장 있죠. 그런 곳 위에나 우리 친구들이 공부하는 책상 위에 올려놓고 키우시면 됩니다. 알겠죠? 그리고 주의사항. 자, 이렇게 애벌레가 이제 먹이를 먹고 이렇게 번데기 방을 만들 거예요. 번데기 방을 만들었을 때 절대 충격을 주면 안 됩니다. 알겠죠? 그리고 이 애벌레는 아직 3령 초중반이기 때문에 우리 친구들이 톱밥을 한번, 아까 보여줬던 영상에 똥 있죠? 똥이 많아지면 톱밥을 한번 교환해야 돼요. 그때는 숲속 곤충마을, 숲속 곤충마을에 곤충 사육 매트를 이용하시면 됩니다. 알겠죠? 자, 우리 친구들에게 요 애벌레와 자, 또 애벌레만 보내드리면 안 되죠, 우리 친구들에게. 자, 이 보시면 설명서, 야, 곤충 사육 설명서가 있습니다. 숲속 곤충마을에 이 설명서 한 부와 함께 예쁘게 안전하게 택배 박스에 포장해서 보내드립니다. 캡처, 구독, 좋아요 꼭 알림 설정한 거 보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저는 다음에 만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신형이었습니다.